중독성 강한 매운맛으로 세계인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스리라차 소스가 생산 중단을 결정했습니다. 미국 후이퐁 식품은 대표 제품인 스리라차 핫칠리 소스, 칠리 갈릭, 삼발 올렉 3종의 생산을 중단했다고 외신들이 전했습니다. SNS에서 스리라차 소스 애호가들은 안타까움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진열대가 텅 비기 전에 스리라차 소스를 사재기한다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스리라차 소스의 생산 중단 이유는 제품 원재료인 할라피노 고추의 작황 부진으로 수급이 어려워지면서 생산업체가 5개월가량 생산을 중단했기 때문입니다. 후이퐁 식품은 지난 4월 19일 고객들에게 발송한 이메일을 통해 기상 여건 악화로 주재료인 고추의 품질에 문제가 생겨 심각한 수급난에 직면했다고 밝혔습니다. 회사 측은 안타깝게도 우리 선에서 통제할 수 없는 문제이고 필수 재료 없이는 제품을 만들 수 없다며 이후 모든 주문은 9월 6일 이후 순차적으로 출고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제품 생산이 정상화될 때까지 신규 주문도 받지 않겠다고 후이퐁은 덧붙였습니다. 후이퐁 식품은 캘리포니아, 뉴멕시코, 멕시코 등의 농장에서 원재료인 고추를 확보해왔지만 캘리포니아를 비롯한 미국 서부가 3년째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면서 고추 생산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로스앤젤레스를 비롯한 남부 캘리포니아 저수지 수량이 크게 줄어 물 공급량이 최저 수준에 이르렀으며 LA는 야외 물 사용을 주 2회, 스프링클러 가동을 8분으로 제한하는 급수 제한 조치까지 도입한 상태입니다. 스리라차 소스는 1983년 첫 출시되어 할라피뇨 고추와 식초, 마늘, 소금, 설탕을 배합해 만들었습니다. 깔끔한 매운맛으로 입소문을 타면서 광고 한 번 없이 타바스코 소스와 어깨를 견주는 대표적인 핫소스 반열에 올랐습니다. 스리라차 소스의 개발자는 베트남 난민 출신인 데이비드 트란입니다. 트란은 1979년 배를 타고 고국을 떠나 미국 캘리포니아에 도착한 보트피플입니다. 후이퐁 식품 홈페이지에 따르면 트란은 미국에서 쌀국수에 넣을 매운 소스를 찾다가 동양풍의 핫소스를 개발하게 됐으며 회사 이름인 후이퐁은 베트남을 떠날 때 타고 온 파나마 화물선의 이름을 따서 지었습니다. 스리라차 소스의 상징인 수탉은 트란이 1945년생 덕디인 점에 착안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